안녕하세요. 세무법인 한원의 최은주 세무사입니다. 제가 지금 시간마다 계속 그 나라에서 발표하는 거 소개하다 끝날 것 같아요. 요즘에 너무 많이 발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칠월 이십일일 날 그 한 이백, 이백육십 페이지 정도의 그 양으로 기재부에서 발표를 했어요. 너무 많은 세제 개편을 하겠다는. <laughs> 그래서 저희가 그걸 다 할 수는 없고 이제 이렇게 주요한 거, 중요한 부분 같은 경우 이제 사업자한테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몇 가지를 골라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함-, 합니다. 제일 먼저는 이제 이 간이지급 명세서 때문에 문자 핸드폰에 카톡이 오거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. 이걸 안 내면 가산세 낸다. 칠월 말에 뭐 막 연락 오고 저희도 부가세 신고하는 중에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. 뭐를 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안 냈, 안 냈나요? 냈나요? 막 이러면서 제가 내야 되나요? 뭐 이런 것들. 직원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매달로 납부, 이제 제출을 하게 돼 있어요. 제출 안 하면 가산세를 이제 막 매기겠다. 막 이래가지고 저희도 긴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직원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세무사한테 이런 분들 이번 달에 소득 줬다. 이걸 또 꼭 해주셔야 돼요. 사업소득, 그다음에 근로소득. 직원 채용해서 급여 줄 때는 미리 꼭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전자세금계산서 저희 편리하게 발행하시잖아요. 요게 이제 발행 의무자가 점점 확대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게 이천이십사 년부터인데 현재는 모든 사업자고 직전 연도 총 수익금액 일억 원 이상 개인 사업자, 그러니까 작년에 일억 원 이상 하셨다. 그럼 무조건 전자로 발행을 하셔야 되고 이게 이제 안내문 같은 게 올 거거든요. 대상이다. 안 하면 요것도 가산세 있어요. 요것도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. 이천이십사 년에는 팔천만 원 이상 수입하신 개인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그다음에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을 확대를 하겠다. 이것도 발표를 했어요. 현재가 백십삼 개 정도가 있는, 뭐, 아, 삼십일 개 정도를 더 추가, 백십삼, 어, 십삼 업종이구나. 요걸 더 추가하겠다. 여기에 백화점, 대형마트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의무는 안 해요. 현금 주면 그냥 할까요? 이렇게 물어보고 카드가 있으면 해주고 아니면 그냥 받고 끝내거든요. 근데 이제 자동차 중개업, 대형마트 이런 걸 다 확대하겠다. 그래서 십만 원 이상 사용한 데를 무조건 현금 영수증 발행을 하게 됐기 때문에 이 십삼 업종이 시행령으로 나올 건데 요거는 이제 보시면 본인이 해당되시는 업종이다 그러면 부가세 각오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<laughs> 매출 누락 못하게 시키겠다 하는 거거든요. 현금 영수증 발행하면 부가세 십 퍼센트 무조건 내야 되기 때문에 네, 이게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게 업무 전용 차량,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경비 처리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많이 회사차로 이제 구입을 하시거든요. 현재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성실신고라고 해서 일정 금액, 수익 금액이 큰 사업자나 전문 업종, 전문직 업종 사업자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요거를 복식부기 의무자, 이거 복식부기 의무자면 되게 간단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의외로 <laughs> 많아요. 그래서 이 부분 분들 전체를 확대하겠다 발표를 했어요. 다음 페이지.
근데 요게 모든 건 아니고 한 이제 사업자의 한 대까지는 이 전용보험 가입 안 해도 된다 했어요. 근데 이걸 안 해도 경비 인정을 해주겠다. 근데 이게 두 달 더 넘어가면 현재는 미가입 시 오십 퍼센트만 경비 인정해 주는데 요거를 아예 백 퍼센트 안 되게 해주겠다. 그래서 만약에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차량이 여러 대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하더라도 요 한 대는 안 해도 나머지 대는 다 해야 돼요. 업무 전용 보험을 들어야 되는 거죠. 임직원을 지정을 해서 이 사람한테 가-, 이 차량 운항하는 사람으로 지정을 해놔야지만 이 백 퍼센트 경비 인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이천이십오 년까지 차츰차츰 반-, 변동이 될 거거든요. 요거는 조금 요 차량 경비 많이 생각하고 계시기 때문에 요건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한 대당 천오백만 원 정도 경비 인정을 받을 수 있거든요. 요런 거 생각하시고, 이제 마지막은 이거는 이제 빌딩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<laughs> 상가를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임대인, 아, 임대인, 요, 요 착한 임대인이라고 해서 임대료 인하해 주시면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세액공제 받으셨을 거거든요. 요거를 연장해 주겠다. 요거까지는 사실은 사업자하고 직접적으로 좀 연관이 있는 부분이라서 해드렸고, 다음 시간에는 <laughs> 또 다른 <laughs> 게 있으면 찾아가지고 이백육십 페이지 보려니까 힘이 들어서 <laughs> 그래서 요거 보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서 또 발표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